이제 저한테 있었던 작은 변화에 대해서 네, 말씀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네, 저는 이제 어렸을 때부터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조금 접하고 느낄 수 있는 그런 환경에서 자랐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이제 저희 가족이라고 하면 아빠랑 엄마랑 저 이렇게 셋이 있는데요. 셋 다 종교가 달라요. <laughs> 그 약간 짬뽕 같은 느낌인데 아버지의 가문 같은 경우는 이제 무속인을 속이는 그런 숭배하는 그런 가문이고요. 어머니 같은 경우는 저희 할아버지께서 유명한 그 불교 스승님이셨다고 해서 우리 집에 그 불교 경전이 엄청 많이 있었고 제 좋은 곳에 이렇게 모셔놓고 항상 기도를 하고 그런 것들을 많이 와왔었어요. 근데 이제 그 중에서 무속인을 섬기는 가족은 되게 피곤해요. <laughs> 가족 중에서 한 명이 이제 신을 받게 되면 모든 가족분들이 가서 이제 인사를 드려야 되고 이제 섬기게 해, 되는 그런 행사 같은 것들을 굉장히 많이 진행을 했는데 그런 것들을 보고 자라면서 아, 이건 과연 진짜 사람을 위한 것일까라는 생각들을 많이 들었었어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이상한 짓들도 많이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그 힘을 믿, 믿지 않고 의심을 하거나 섬기지 않으면 바로 저주를 한다는 그런 그 두려움을 많이 심어줘요. 그래서 만약에 그 신을 들린 자를 안 섬기게 되면 자기의 가정과 가목이 후대가 다 병이 들어서 이제 죽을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협박 같은 걸로 믿음을 심어주는 그런 가문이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무서웠던 거는 자기의 일을 잘 되기 위해서 다른 사람까지 이제 저주를 하는 그런 상황들도 있었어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 이거는 진짜 내가 이런 종교를 섬기면서 살면 안 되겠다. 이렇게 결정을 했었고요. 그리고 불교 같은 경우에는 엄마 친 어, 삼촌이 아파가지고 우리 병원을 갔었는데 이제 치료할 수 없는 병이라서 얼마 안 되실 것 같다라는 그런 진단을 받았었어요. 근데 또 이제 불교를 많이 믿으신 분이라서 그 삼촌을 데리고 어떤 불교 성당에 가셨는데 거기서 이제 얼마만큼의 재물을 드리면 십 년 정도 더 오래 살 수 있게 해주신다. 약간 이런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이제 죽기 싫으니까 사람들은 이제 모든 어, 집도 팔고 차도 팔면서 그런 것에 투자하는 것을 봤는데, 만약에 그걸 진짜면 우리가 백 년까지 살 수 있잖아요. 돈만 있으면 <laughs> 계속 십 년씩 눌리면서. 그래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것들을 믿고 섬기는 것 자체가 아, 이건 진짜 나의 삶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일단은 무속인이랑 불교인은 나랑 안 맞는다. 이렇게 결정을 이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국에 와서 신앙생활을 하게 됐어요. 처음 한국에 오는데 그 몽골 학생들이 모이는 그런 크리스천 커뮤니티가 있다고 들어서 거기 가는데 토요일마다 몽골어로 예배를 드렸고, 거기서 이제 어 조금 믿음이 생기거나 뭐 커뮤니티가 더 커지면 교회 가서 이제 예배를 드리는 그런 커뮤니티였는데, 거기서 지금 우리 전도사님 오요나 전도사님 만났었어요. 그때도 저희 성경 공부팀 리더이셨고, 처음 이제 전도를 하고 오는 친구들한테 이제 성경 공부를 해주시는 분이었었어요. 그래서 뭐 신앙생활을 하는 것 한다는 것보다는 그냥 가서 재밌게 놀고 몽골 음식도 먹고 친구들도 사귀고 뭐 어차피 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언어에 대한 이제 불편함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가서 도움을 받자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갔었어요. 그래서 뭐 오래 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 커뮤니티에서 그 하는 교회에 다니게 됐고, 이제 뭐 성, 엄청 믿음이 있어서 교회 다니는 것보다는 그냥 자꾸 놀러 가는 느낌으로 <laughs> 갔었어요. 근데 이제 교회를 다니다 보면 전도나 선교를 꼭 해야 되는 그런 시간이 왔죠. 근데 사실은 믿음은 없으니까 누구한테 가서 예수 믿으세요라고 할 수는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뒤에서는 항상 이제 행정팀 같은 것들도 많이 하고, 아니면 이제 그 부흥을 시키기 위해서 행사를 되게 해요. 특히 이제 몽골 사람들 위주로 하기 때문에 몽골 노래 막 춤을 하고 뭐 하거나 어 약간 뮤지컬 같은 거 하면서 학생들을 데려온 다음에 이제 전도를 하고 말씀을 드리는 그런 행사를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그런 행사들도 하면서 이제 당연히 저희는 이제 믿음이 없으니까 계속 갈등이 왔죠. 이거를 계속 해야 되는 건가? <laughs> 이거를 함으로써 나한테 이익이 뭐가 있을까요? 지금 이제 어느 정도 한국어도 잘하게 됐고 학교도 안정적으로 다니면서 뭐 조금 조금씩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되게 재밌게 살고 있는데 굳이 이렇게 피곤하게 살 필요가 있나? <laughs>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하고 있었는데 저한테 그 어느 날에 왔죠. 어떤 큰 행사 앞두고 첫날에 저희 아버지랑께서 한국에 놀러 오셨는데 큰 사고를 당하게 돼요. 그래서 바로 응급실에 가가지고 그 다음에 중환자실까지 가는 상황이 생겼어요. 그때 진짜 아, 아빠가 살아남을 수 있다면, 정말 하나님께서 계신다면 이제 우리 아빠를 살리시면 제가 믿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기도를 한 적이 있어요. <laughs> 근데 이제 정말 제 기도를 들어주셨는지 아버지께서 중환자실에 한 일주일 정도 계시다가 이제 계셨고, 그 다음에 이제 일반 병실로 옮기면서 조금씩 몸이 좋아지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 그동안 저는 뭔가 어, 믿는다는 것을 뭔지, 진 정말 기도를 한다는 거 뭔지, 정말 간절히 기도하는 거 뭔지를 몰랐구나. 그런 이제 좀 회개 <laughs> 같은 거 들으면서 이제 아, 일단은 제가 믿겠다고 약속을 했으니까 믿어야죠. <laughs> 그래서 어, 그때만큼은 간절하게 기도가 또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제 어떡하지, 이제 아빠가 잘하는데 나는 이제 안 믿고 교회도 안 다니고 안 섬기면 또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 아니야? 아빠가 죽는 거 어떡하지? 약간 그런 말도 안 되는 두려움들이 또 오더라고. 그래서 또 계속했죠. 교회 다니고 섬기고 행사도 열심히 하고, 아, 그 토요일 모임에도 나가고 새로 오신 오는 친구들한테 이제 한국어도 좀 가르쳐 주기도 하고, 내가 사람으로서 도와줄 수 있는 건 많이 도와드렸던 것 같아요. 어느 정도면 뭔가 착한 일하고 좋은 일을 해야 제가 하나님한테 인정받는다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친구 중 한 명의 어머니께서 암이 걸리셔가지고 되게 힘들어하시는 시기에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분들께서 이제 병원을 오다 가다 하시면서 계실 곳이 마땅치 않으셔가지고 이제 좀 힘들어하는 상황을 보고 제가 이제 집에 모셔가지고 같이 산 적도 있고, 약간 이 정도 하면 되지 않을까? 내가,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최선한 일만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을까? 그리고 약간 그런 잘못된 생각으로 믿어왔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와중에서도 계속 갈등이 왔죠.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왜 믿음은 안 생기고 나는 왜 똑같은 자리에 있지? 왜 일요일마다 교회 가기가 싫고 귀찮지? <laughs> 그리고 이것도 해야 되나? 그, 그것도 계속 그 생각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하나님한테 잘 보이려고 하는 거 아니라 그냥 내가 내 마음을 스스로 그냥 다스리는 행동이구나. 약간 그런 것을 깨달으면서 이렇게까지 교회를 안 다녀도 우리 뭐 삶에는 안 좋아지는 일은 없을 것 같아. 그래서 또 교회를 안 다니게 돼요. <laughs> 그래가지고 약간 세상적인 것에 빠지게 되고 이제 일도 하면서 친구들도 사귀고 뭐 점점 교회 뭐 말씀 그런 거에 관심이 없어졌어요. 그러다가 음 갑자기 이제 교회를 한번 갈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왜 가게 됐냐면 너무 심심하더라고요. <laughs> 몇 년 동안 계속 해왔니까 갑자기 안 하게 되니까 뭔가 허전해요. <laughs> 가서 뭐 해야 될 것 같고 예배라도 드려야 될 것 같고 어, 뭐, 뭐 물론 작년 찬양 노래도 좋지만 노래 뭐 작년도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고 근데 이제 그 커뮤니티 안에서는 모든 몽골 사람들이 서로 다 알아요. 누가 어떤 교회에 다니는지. 근데 이제 갑자기 교회를 안 다니게 된 상태에서 누군가가 있는 교회에 가는 게 너무 불편한 거예요. 얘가 이제 교회 안 다녔다가 또 나오게 됐네. 이렇게 왜 안 다니게 되는지부터 물어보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답하기 너무 싫어서 안 다녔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자주 연락을 하고 다녔던 어윤아 전도사님께서 이제 예수사랑교회에 다니고 있다. 어, 뭐 한국어로 예배는 드리지만 와서 한번 내려봐라. 어, 너는 이제 하나님 자녀고 하나님을 이제 믿는 사람으로서 예배는 드려야 되지 않겠냐. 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아, 그래 일단은 예배는 다시 한번 드려보자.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나한테 기회를 주신 것 같아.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예수사랑교회에 다니게 됐어요. 그리고 처음에 왔을 때 간단 말씀에서 그 마귀 사탄이 있다. 그리고 이제 악령의 활동이 우리 삶 속에 또 계속 진행이 돼 있다. 그 말씀이었거든요. 그래서 어 이거를 인정해주는 교회가 있네요. 좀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교회를 가면 보통 사랑해라, 막 인내해라, 참아라 이렇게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런 사탄 일들 있기 때문에 나는 지금 이 상태가 됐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영적 싸움, 기도 이런 얘기를 하니까 되게 새롭더라고요. 그동안 내가 들었던 그 말씀에 전혀 없었던 그 새로운 말씀이어가지고 되게 흥미롭게 들었었어요. 어, 그리고 나서 아, 말씀을 계속 듣다 보니까 아, 저희 가족과 가문도 이 저주에서 빠져나올 수 있겠구나. 저희 부모님이랑 저도 이 무속인을 섬기는 저주, 불신앙의 저주에서 완전히 끊어질 수 있는 방법이 있구나. 이렇게 그런 깨닫게 됐고 그거를 가지고 이제 계속 기도를 하게 됐어요. 뭐 내가 할 수 있는 건 없, 이렇게 직접 부모님한테 전도를 할 수는 없지만 일단 기도는 해보자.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니까 <laughs> 나는 그냥 성령 인도만 받고 훈련에 집중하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얼마 안 되고 한 육 개월 후 정도 그 우리 몽골 새가족 방 세미나가 시작된다 하게 된다고 이렇게 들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진짜 기회다. 이번에 정말 어, 몽골에 가서 부모님한테 제대로 전도할 수 있는 기회고, 어, 이거를 통해서 나도 좀 하나님의 자녀로 좀 힘있게 살아보자 <laughs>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어, 몽골 가기 전에 부모님한테 말씀드렸죠. 이렇게 이런 이런 일정이 있고 저희 교회에서 갑니다. 그리고 목사님이랑 사모님이랑 가실 거고 며칠 동안 이제 우리 말씀을 들어야 돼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빠가 그 십자가에서 달린 사람이 그렇게 힘이 있나요? 이러더라고요. <laughs> 왜냐하면 그 우리 그 어, 무속인들은 이제 신들림이 엄청나잖아요. 막 뛰어다니고 날리고 막 힘이 생기고 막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그래요, 일단 와요. 와봐, 들어보자. <laughs> 나의 신이 센지 너의 신이 센지 한번 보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농담 반 진심 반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속으로 나 아주 큰일 났다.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하고 갔었어요. 근데 이제 그것도 그렇고 첫 번째는 처음 다 말씀을 들어본 거기 때문에 어떻게 반응할까가 되게 재미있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솔직히 저희 교회 강단 말씀이 좀 길잖아요. 특히 이제 사모님께서 이제 생각바닥만 하시면 기본 두 시간 <laughs> 하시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두 시간 앉아 있을 수가 있나요, 이분들. 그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생각을 했죠. 그래서 보통 한 이십 분, 삼십 분만 있으면 한 명씩 일어날 것 같은 거예요. 딱 느낌이. 그래서 아, 이제 큰일 났다. 이거 진-, 정말 성령님께서 일을 하지 않으시면 이거 나는 앉으라고 해도 부모님은 안 앉을 것 같아. 그래서 좀 걱정을 했었는데 세미나 시간 내내 다 엄청 잘 들으셨고 깊-, 인상 깊게 들으셔가지고 그분들한테도 이제 처음 들은 전도의 메시지였기 때문에 좀 강력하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몽골 갔을 때 먼저 가족이랑 제 친한 친구들 위주로 전도를 하기로 했었어요. 어떻게 보면 정말 엄청 많이 거부를 하면서 이제 다시 그 관계를 유지도 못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는데, 어, 그래도 이제 하느님께서 원하신 일이고 제일 기뻐하실 일이고 나도 나한테 있는 복음을 주는 것과 너무 행복한 일이기 때문에 그런 것을 조금 뒤로 하고 걱정을 하지 말자. 일단은 내가 결정하고 기도 속에 있으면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가셨고요. 거기 가서 이제 모든 일정이 마치고 다시 한국에 왔어요. 근데 왔는데 어, 그 거기 너무나 짧은 시간이었기 때문에 좀 걱정이 됐던 거가 어, 우리 가고 나면 이 예배가 지속될까요? 이분들 믿음이 어떻게 <laughs> 되게 걱정이 했었고, 특히 이제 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울란바토 도시에서 조금 떨어져 있는 곳에 사시거든요. 그래서 말씀 이런 것도 제가 직접 전달하거나 말을 안 하면 안 들으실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 자주 연락을 하고 알려드리고 이러는데, 처음에는 내, 내 딸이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뭐 믿든 안 믿든 듣자 이런 마음이었는데 가면 갈수록 거부하더라고요. <laughs> 이제 그만해. <laughs> 알고 있으니까 알아서 할게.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아, 그래서 아, 오케이. 일단은 네, 영접을 했고 말씀을 듣고 있으니까 지금 이제 마귀가 발작하는 것 같아. 계속해서 침묵하고 기도석에서 기다리자. 이렇게 결정을 하고 기도를 하면서 이제 예수사랑교회 훈련을 따라가고 있었는데, 올해 또 이제 몽골 새가족 방이 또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처음에 갔을 때는 전도라는 것을 이제 행사로만 했었지 직접 이렇게 해본 적이 없어서 첫 번째 가는 전도 캠프라 새가족 방은 정신이 없었어요. 내가 뭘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laughs> 이제 부모님이랑 이제 제 친한 친구들 중에서 이제 얘기를 하고 이래야 되니까 너무 당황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어려버려 하면서 진짜 성령 인도 속에 끝났던 것 같아요. 근데 두 번째도 해야 되니까 이젠 또 뭘 해야 되지? <laughs> 어떻게 말씀드리지? 이렇게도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저희 새가족반 스태프분들이 다 같이 가주셨어요. 너무나 부족한 저희를 위해서 시간을 내고 이제 다 투자하면서 가주셨는데, 정말 한국 저희 예수사랑교회에서 지는 만큼 새가족방이 정말 철저하게 시간도 딱 맞춰서 내용도 딱 닦고 너무 잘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내가 걱정할 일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분을 항상 보내주시는구나. <laughs> 그래서 되게 감사하고 솔직히 되게 편하게 다녀왔어요, 이번에는. 네. 그리고 이번에 처음에는 이제 어르신들 많이 왔다면 이번에 새가족 방에는 저희 구루덕이 후대들이 많이 왔어요. 그래서 어른 친구들한테 우리 이제 전도를 하면서 어, 영접 기도문도 시키고 이제 만화책을 읽어주셨는데, 어떤 친구가 영접 기도문을 따라 읽으면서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렇게 조그만 애인데 이 평화랑 이렇게 사랑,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편안함을 준다는 것을 이렇게 감격하고 웃는 것을 보면서 아, 정말 영적인 세계는 어린아이, 그 어르신 상관없이 다 느끼고 있구나. 이것을 해방을 받, 받기를 원하는구나. 그 방법만 모를 뿐이지 진짜 이거를 전달했을 때 그 기쁨과 그리고 그 모습들을 보면서 아, 이래서 우리가 전도를 해야 되는구나. 특히 후대들 위해서 많이 기도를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어떤 친구는 이제 우리 첫날에 목사님께서 강력하게 말씀하셨거든요. 예수는 그리스도를 하루에 삼십 번을 해라. 그리고 하고 오면 내일 올 때 너희들은 달라지고 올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애들 다음 날 와가지고 다 숙제했어요? 이렇게 물어보는데 다 했대요. 그리고 또 어떤 친구는 밤마다 이제 악몽으로 가서 못 자는 친구가 있었는데 너무 잘 잤다고 일어나가지고 엄마한테 우리 빨리 가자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친구들도 있었고, 그리고 어떤 친구들 뭔지는 모르겠지만 하면 좋을 것 같아 <laughs> 이렇게 여러 가지 반응들이 있었는데, 그 먼저 두 시에 이제 청소년 예배 드리고 오후에 이제 저희가 어른들 위주로 이제 막 목사 사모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말씀을 들었을 때 좀 내용이 조금 무거울 수 있겠다, 애들 듣기엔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오히려 사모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를 많이 받고 이제 믿음의 결심이 내렸던 친구들 많았어요. 그래서 아, 너무 어리다고 이런 말씀을 못 들을 거다. 이런 건 우리의 기준이구나. 진짜 영적인 것은 우리 생각을 조월하는 거구나 <laughs> 하는 것을 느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생각 들었던 것은 아, 우리가 몽골 사람이라서 아니면 한국 사람이라서 아니면 우리 가족이라서 엄마라서 동생이라서 전도를 했, 해야 된다 이거보다는 누구든지 이제 영적인 것으로 영혼으로 봐야겠다. 어, 엄마니까 좀 이렇게 얘기해야지, 동생이니까 좀 이렇게 부드럽게 얘기를 해줘야지, 그러니까 돌려서 말해줘야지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건 아니더라고요. 정말 변동하게 다 똑같이 말씀을 깔끔하게 잘 이렇게 잘 전달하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것도 나의 기준이구나. 전도할 때도 상대에 따라서 내가 변하는 것도 좀 <laughs> 약간 갱신하는 그런 시기였고요. 아, 내가 내가 전달하는 복음의 메시지가 정확하고 확신이 있으면 그럴 일이 없을 거니까 나도 다시 복음에 대해서 어, 나의 전도 메시지에 대해서 그리고 나, 나에 대해서 좀 다시 생각하게 됐던 그런 시간이었고, 어, 아까 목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너무나 아름다운 그런 자연 속에 있으면 사실은 문제를 좀 까먹게 되긴 해요. 왜냐하면 시골에 가서 아이 이제 양을 치고 살다 보면 그 자연 속에 이렇게 계속 그냥 스며들게 돼요. 아무 문제도 없은 것 같이. 근데 아침에 여섯 시에 일어나서 저녁 다섯 시까지 계속 양만 치고 산 넘어 산 넘고 가다 보면 사람 몸이 망가져요. 그리고 이제 치고 있는 양이 천 마리가 넘으면 그거 감당이 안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 사람을 하면 더 이제 구를 구해서 다시 일을 해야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비용을 이제 아끼기 위해서 매일매일 그렇게 노동을 하시는 거예요. 사실은 본인을 위해서 노동을 하는 거죠. 그래서 되게 어, 젊은 나이에도 정말 질병에 시달리는 사람들 많았어요. 그렇게까지 쉬는 날 없이 매일매일 쉬면서 사는데 조금 이제 돈을 모았다 싶으면 그때 몸이 아파요. 그러면 그 돈을 들고 다시 이제 도시에 가서 치료를 받게 되는데 그 받는 동안에도 또 그 양을 이제 누군가가 케어를 해야 되고 치워야 되는데 그런 상황이 없으면 그 양들은 또 죽어버려요. 어쩔 수 없이 목자가 없으면. 그래서 이렇게 그런, 그런 상황들을 보면서 어, 사람들은 진짜 뭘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사는 건가라는 것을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정말 돈을 아껴서 나의 재산을 누리기 위해서 그렇게 사는데 이거는 결국 진짜 나를 위한 것인가, 이런 것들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다라고 이렇게 말씀하면서 제가 전도를 했는데 그건 인정하지만 이제 예수는 그리스도를 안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 이런 질병, 이런 저조에서 이제 빠져나올 수 있다, 영적 세계에 있다라고 말씀하면 다들 약간 내가 외국에서 오래 생활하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문화를 접하면서 받아들이게 된 그런 외국의 종교. 그래서 어, 좋은 것 같은데 근데 너나 해라 약간 이런 느낌이더라고. 그래서 아, 이거를 정말 전도라는 거가 쉽지가 않구나. 항상 잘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내가 나를 이제 진단을 하고 어, 다시 영적으로 좀 깨어있겠다 그런 결정을 했어요. 그래서 어, 이번에도 갔다 오고 후대들을 많이 생각을 하게 됐고요. 아까 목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한국에 와서 공부를 하고 싶은 친구들이 진짜 많아요. 근데 어, 그런 부분에서는 도와드릴 수는 있지만 근데 어, 제일 좋은 건 한국어를 배워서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어요. 저는. 왜냐하면 통역으로 아무리 잘해도 이 영속적인 복음이 전달이 안 될 수도 있거든요. 언어적 저희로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간당 말씀의 흐름이라는 거가 그냥 통역만 해서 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어, 그럴 정도로 이제 후대들을 세워주고 정말 말씀을 듣고 그리고 한국어 와서 좋은 대학교도 다니고 좋은 교육도 받고 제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되게 커졌어요. 그래서 일단은 기도 속에 있고요. 부모님 같은 경우는 어머님께서 이제 저희 교회 말씀을 듣고 있고, 그래서 저랑 약속을 하셨거든요. 그 불교 선동 다시 안 가겠다. <laughs> 그래서 계속 이제 기도를 하고 예수님께서도 부르면서 작년도 하고 계시는데 이제 저희 같이 이제 아빠를 위해서 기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저희 부모님, 저희, 저의 제일 많이 하는 기도가 부모님이랑 같이 예배 드리는 거, 같이 찬양하는 거, 예수님 그리스도 이렇게 부르면서 같이 찬양하면서 세계 복음화할 수 있는 그런 어, 복의 근원이 된 가족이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 전 큰 이제 소원이고 기도 제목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정말 몽골 친구들한테 복음이 전달했으면 좋겠다. 어, 이번에는 제가 몽골을 갔다 오고 나서 또 무엇을 해야 할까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이번에 전년부 수련회 가면서 목사님께서 길을 찾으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어, 내가 어디 있는 것을 알고 길을 찾으면 하, 하나님께서 같이 동방하신다. 그래서 어, 오케이. 그러면 나는 지금 어디 있는 건 알겠고 어디로 가야 되는 건 알겠으니까 이제 기도로 계속 도전을 하면서 어, 몽골 복음화를 위해서 나를 준비해야겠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도 준비가 돼 있는 자를 쓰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어떤 면으로라도 나를 이제 준비를 시켜야겠다. 계속 어, 영적인 삶도 하고 이제 이심전심으로 일상생활에서도 예수님 그리스도하고 나의 어, 불신앙을 계속 싸워야겠다 이렇게 결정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몽골 복음화가 기대는 돼, 너무 많이 돼 있어요. 내년에도 같이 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것 같은데요. 이제 이번에는 어, 정말 목사님이랑 부모님의 만남이 있었으면 좋겠다 <laughs> 느낌이 들어요. 왜냐하면 어, 사실은 목사님 성격이나 말씀하시는 거 보면 약간 몽골 사람 같으시거든요. 전혀 한국 사람 같지가 않았어요. <laughs> 처음 말씀드릴 때도 그래서 어, 목사님 몽골 사람도 너무 잘 어울리겠다 <laughs> 이렇게 생각을 들으셨고 어, 천, 그리고 이제 우리 다른 몽골 전념분 계시는데 마이라라고 남자분, 그분도 오자마자 전날 목사님이랑 인사하고 나서 어, 우리 목사님 너무 쿨하시고 너무 좋다. 이 교회는 내가 다녀야겠다 라고 결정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아, 이래서 그 복음을 가진 자랑 첫 만남이 되게 중요하구나 <laughs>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미라클 어학당 같은 이제 저희 교회에서 진행하고 있는 어, 일에 좀 적극적으로 참석을 하면서 몽골 여기 한국에 와 있는 몽골 사람들한테도 좀 전도할 수 있는 기회를 놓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리고 아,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